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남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 것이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야곱의 인생에서 드디어 광야가 시작을 합니다. 실제로 야곱이 광야의 길을 걷게 된 것은 그의 욕심이었고 그의 탐심이었고 또 그의 마음 가운데 자신의 방법과 자신의 생각대로 움직이려고 했던 그 모든 것이 야곱으로 하여금 광야를 걷게 하지요. 그런데 우리가 왜 광야를 걷습니까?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내 욕심대로 신앙생활하고 또 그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이 광야의 길을 걷는 것, 그의 잘못된 선택으로부터 시작을 했지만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 광야를 통해서 야곱을 복의 그릇으로 만들어 간다라는 거지요. 하나님 복은 여기에 있습니까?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리 복을 주시려고 해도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 어, 과거에도 우리 많은 목사님들이 예화를 드실 때 하나님은 끝없이 복을 내려주시지만 우리가 복을 받을 만한, 받을 그릇에 입구를 막아버리면 복을 받아, 받아서 누릴 수 있겠느냐라는 거지요. 우리가 문을 활짝 열고 주님이 보여주시는 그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의 입구를 열어야지 그 복을 담을 수 있는 것 아니냐.
어떻게 보면 말씀, 맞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선별해서 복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늘 우리에게 그 복을 채워주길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릇이나 상황이 되지 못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복이 되게 하게끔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야곱은 어머니 밑에서 어떻게 보면 엄마의 엄마의 치마 폭 안에 있었던 아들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기까지 집에서 가정에서만 있었던 야곱의 성격이지요. 이때 당시에는 남자는 나가서 사냥을 하고 또 사냥을 통해서 또 바깥 일을 통해서 가정을 세워나가야 되는데, 야곱의 성품 자체가 집에서 요리를 하고 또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을 더 즐거워하는 모습을 봐요. 뭐 그것이 잘못했다는 것이 아니라 이때의 상황상 아, 남자가 어떠해야 함이 있어야 했던 그때에 야곱은 좀 가정적이었고 또 약간 가정에서 엄마의 치마폭에 있는 것 같은 완전 엄친아 같은 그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야곱입니다. 그러니 야곱이 복이 되려면 어떻게 해요? 그 자리를 떠나야겠지요. 야곱에게서는 가정을 떠나는 것, 그의 부모의 집을 떠나는 것 자체가 광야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신이 그 상황으로 몰아가게끔 되어지는 거지요. 그래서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라는 말씀은 야곱이 드디어 그의 인생에서 부모를 떠나서 이제 훈련의 길로 들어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간으로서 의지, 의지하고 있었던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끊어버리고 이제 홀로 이 광야의 길을 떠나가는 거지요. 자, 그의 마음이 어떨까요? 얼마나 두려울까요? 또 가는 길이 처음 가는 길입니다. 뭐 외삼촌과 잦은 왕래가 있었고 늘 안부 인사를 하고 늘 그 뭐 멀지 않은 곳에 계셨던 분이 아니라 태어나서 평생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던 외삼촌과 그 가족들입니다. 그것을 떠나가는 거예요. 가다가 날이 저뭅니다. 아, 돌을 하나 잡아서 돌을 베개 삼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처량해요. 늘 부모님의 따뜻한 그 집과 또 음식을 먹고 했던 그 모든 삶에서 이제는 덮을 그리고 가릴 만한 어떤 지붕도 없고 그냥 이 길거리에 있는 평평한 돌멩이 하나 집어다가 베개를 삼아서 누워서 그냥 자고 있는 야곱의 현재의 모습입니다. 이렇게까지 낮아질 수 있을까요? 이렇게까지 자신의 인생이 허무할 정도로 이렇게 외톨이가 되어지고 또 힘든 이런 상황 때에 갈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 누구를 만나요? 하나님 만납니다. 의지할 것 하나도 없고 또 처량하고 외롭고 그 모든 것 가운데 내놓는 처져 있는 굉장히 우울하고 어두우고 어두운 지금 현실의 모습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그를 만나준다라는 거지요. 꿈에 환상을 보는 것처럼 꿈에 이 사닥다리 하나를 보게 되고 사닥다리 하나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저 하늘 끝에 하나님께서 그를 향하여 외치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과 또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자, 이제까지는 그 아버지 이삭을 통해서 주어진 축복이라면 이제는 하나님을 통해서 직접 야곱에게 주어진 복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 복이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과 이삭이 받았던 복과 동일하다라는 거지요. 무엇입니까? 세 가지입니다. 땅을 주겠고 그 땅은 네 자손의 것이고 그 너는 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복을 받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십사 절에 보면 네 자손이 많다라는 거지요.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갈 것이라는 겁니다. 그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는 거지요. 내가 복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복으로 만들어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한 가지 더 하시지요. 십오 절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라는 겁니다. 자, 야곱이 뭘 잘했습니까? 야곱이 아주 그냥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예쁜 짓을 많이 해서 하나님이 아우, 그냥 복을 안 주면 안 될 만큼 너무나 예쁜 야곱이었을까요? 야곱이 지금 어느 상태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는 참 자기 멋대로인 야곱입니다. 단지 자기 부모를, 부모를 떠나서 이제 험악한 삶을 살기 시작을 하는 그 첫 발자국을 떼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뭐, 뭐 때문에 야곱을 복을 줄까요? <coughs> 뭘 잘했다고, 어떤 것을 잘했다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줍니까? 하나님의 복은 주권적입니다. 하나님 주권에 있어요. 야곱이 뭘 잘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라는 겁니다. 야곱의 행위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 우리에게 또 한 가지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지요. 우리의 행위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면 어쩜 우리는 하루에 짓는 그 죄로 인해서 우리는 복을 받을 만한 그 어떤 것도 행함이 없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행함으로 야곱에게 복을 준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그리고 이 언약은 야곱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우리에게 이어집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는 이 메시지를 처음 받은 그 야곱으로부터 시작해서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모세에게도 주어지고요. 여호수아 일 장에서 여호수, 어, 출애굽기 삼 장에 모세에게, 여호수아 일 장에서 여호수아에게, 또 사사기에 가면 기드온에게 주어지고요. 신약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심으로 임마누엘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는 이 메시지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지요. 야곱이 이 모든 것을 듣고 잠에서 깨지요.
십오 절 끝에 보면 내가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포이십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는 거지요. 이 모든 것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복입니까? 아니면 무서운 말씀입니까? 우리에겐 복이지요. 우리 모두에게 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떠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이제 야곱은 꼼짝, 꼼짝 없습니다. 자기 욕심대로, 자기 방법대로, 인간적인 세상적인 방법으로 머리를 굴리고 자기 방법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게 돼요, 안 돼요? 그렇게 살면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결국 또 광야의 길을 돌고 돌 수밖에 없는 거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복이 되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선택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면 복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요, 그것도 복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적으로 봤을 땐 힘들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라는 거지요. 잠에서 깨어보니 야, 이 허허벌판, 광야 같은 이 세상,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지요. 내가 살았던 그 집이 진짜 안락한 집인 줄 알았는데 이 허허벌판, 나 혼자 있고 아무도 도움, 도움을 주는 사람도 없고 나 혼자 있는 이 광야가 결국 하나님이 함께하는 집이었구나라고 고백을 해요. 그래서 그것이 벧엘로 바뀝니다. 원래 이름은 뭐예요? 루스였는데, 옛 이름이 루스였는데 그 이름을 벧엘로 바꾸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우리 인생에서 루스와 같은 곳이 어디입니까? 우리 인생에서 루스와 같은 곳이 벧엘로 바뀌어야 됩니다. 어떻게 루스에서 벧엘로 바뀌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루스와 같은 곳이 벧엘로 바뀌는 겁니다. 내 인생에서 어떻게 이런 곳이 있을 수 있을까? 내가 어쩌다가 이런 일을, 이런 꼴을 당하나, 당하나 라고 했던 그 루스와 같은 그 옛 이름에 묶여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순간 벧엘로 바뀌는 거지요. 여러분들 우리 인생의 루스는 다 벧엘로 바뀝니다. 그 루스에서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면 이제 옛 이름은 사라지고 새 이름인 벧엘로 바뀌는 거지요. 자, 여기까지 하면 하, 야곱에게 얼마나 큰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떠나는 외삼촌을 만나는 길이 되겠습니까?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고 모든 길이 열릴 것이라는 그 믿음 가지고 갈 텐데 여전히 야곱은 야곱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야곱이 서원을 해요. 하나님 너에게 말씀하신 대로 나에게 이끌어 주시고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 주시면 그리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 말씀대로 해주시면 제가 하나님한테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서원을 해요. 여전히 야곱답지요. 하나님과도 딜을 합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 백일 기도 드릴 테니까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세요. 하나님 사십 일 금식 기도하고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할 테니까 하나님 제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이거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인가 복을 주실 때 우리가 받을 요건이 돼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우리하고 너무 똑같지요. 하나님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뭘 해요? 어, 이 기둥으로, 어, 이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의 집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가 아버지께 돌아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여호와, 하나님, 이 아버지 집에 돌아오지 않으면 여호와는 나의 여호와가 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내가 또 아버지께 주신 모든 것에 십분의 일을 드리겠다라는 거지요. 그 이렇게 안 해주시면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야곱이지요. 지금 어, 지금 이 상황이 어느 상황인데 자기가 뭘 잘했다고 하나님 만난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렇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 자기의 행위를 조금 집어넣는 그 모습을 봐요. 근데 여전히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오늘 하루하루 살면서 우리가 주를 위해서 무엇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래야 됩니다. 주님 부여신 너무나 큰 은혜에 감사하여 그 감사에 우리의 삶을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을 드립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하나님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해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이렇게 살았으니까 하나님 나한테 이렇게 해주셔야지요. 하나님 오늘 새벽 예배 드렸으니까 하나님 나한테 이렇게 해주셔야 되지요. 오늘 하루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으니 내일은 하나님 이것을 들어주셔야 되지요. 조건부가 되어지면 안 된다라는 거지요. 야곱은 조건부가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신앙은 조건에 합당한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이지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입니다. 우리가 무엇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 조건을 거시면 우리는 단 한 명도 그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지요. 우리의 삶은 루스에서 벧엘로 바뀌어야 됩니다. 여전히 야곱의 마음은요, 루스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오늘 우리는 옛 이름에 묶여있지 말고 새 이름인 하나님의 집인 벧엘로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과 또 우리의 모든 생각이 바꿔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시작하며 주의 말씀인 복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복은 하나님께 순종하여 갈 때에 주시는 놀라운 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옛 이름, 옛 장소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새 이름과 벧엘로 바뀌는 귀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전히 조건부를 걸고 있는 야곱처럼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행하면 이렇게 해달라는 그 조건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나에게 무엇이 있어서 주시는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주시는 그 놀라운 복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끝없이 보여주시는 그 사랑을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언제든지 그 조건부로 우리가 받길 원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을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늘 겸손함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주님 주시는 복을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